자, 오늘은 어, 체험용 솟대 소재 준비를 하기 위해서 어, 오죽을 한 아름 잘라왔습니다. 예. 요걸 어, 나중에 자르게 되면은 어, 여기 오른쪽이 몸통이고 왼쪽이 어, 머리입니다. 여기 요것은 이제 시험대로서 활용할 것입니다. 어, 오죽을 자르다 보면은 몸통, 좀 큰 것은 몸통, 작은 것은 머리, 좀 길쭉한 것은 어, 시험대로 이렇게 활용할 연락입니다. 예. 거의 한 시간에 걸쳐서 어, 오죽 소재 예, 준비를 거의 끝내갑니다. 예. 풍성한 음, 잔해물 보십시오. 예. 마무리 작업하고 하고 있군요. 예. 옆에서 우리 보리도 응원해 주고 있습니다. 예. <laughs> 자, 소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시험대, 요거는 뭐 왼쪽은 머리, 오른쪽 몸통입니다. 예. 이게 하나하나 우리의 즐거움이죠. 예. 자, 지금은 어, 솟대 받침대를 어, 가공하고 있습니다. 예. 이 더운 날씨에 <laughs> 우리 작가님 고생 많습니다. 예. 그러나 이게 다 보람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? 예. 솟대는 희망의 상징물이다 보니까는 희망을 많이 많이 나눠줄수록 어, 좋은 일이겠죠. 예. 그래서 더더 열심히 하고 더더 많이 많이 하고 싶은 어, 욕망이 생깁니다. 예. 날씨는 좀 무덥지만은 어, 재미나는 일이라서 어, 차분, 차근히 해보고 있습니다. 예. 잘라진 거 보십시오. 예. 여기 하고 또 나름대로 또 깔끔하게 또 뒷정리도 해야 됩니다. 예. 이렇게 계속 진행해 볼게요. 자, 각도 절단기로 이렇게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잘라서 그 거친 부분 매끈하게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. 날씨는 덥지만은 계속 어, 재미나는 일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거의 한 시간에 걸쳐서 어, 솟대, 어, 대나무 솟대 소재 마무리하고 또 요것도 받침 각도 절단기로 자르고 해서 어, 마무리를 했습니다. 예. 따끈따끈한 거 역사공원에서 어, 체험 있으면은 어, 이걸 들고 가서 또 재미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, 주변에 솟대 세워진 풍경 보면서 오늘 소재 만든 거 보면서 오늘 또 여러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